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과자를 하나 추천드리려고, 아 최근에 제가 과자에 하나, 하나에 빠졌는데 엄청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 과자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. 과자는 허니버터칩 콰트로치즈, 콰트로치즈 맛인데, 저 제가 이 과자를 그냥 편의점에서 보고 어 허니버터칩 새로운 맛 나왔네 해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최근에 엄청 먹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즐겨 먹는 과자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나 사왔고요. 이게 과자가 진짜 맛있어요. 꾸덕꾸덕 해가지고 일단 뭐 비주얼은 이렇습니다. 비주얼은 이래요. 확실히 이게 제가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 똑같이 생겼어요. 허니버터칩이랑 감자칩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진짜 이 허니버터칩의 달콤함하고 이제 뭐 치즈 짭짤함, 그리고 일단 이게 식감이 그냥 일, 뭐 감자칩 식감인데 엄청 꾸덕꾸덕해요. 이게 먹어보시면, 드셔보시면 아시는데 엄청 꾸덕꾸덕해가지고 음, 바삭하지만 꾸덕꾸덕하다. 굉장히 제가 요새 즐겨 먹고 있는 과자예요. 근데 감자칩 먹을 때는 한 개씩 먹으면 맛이 없습니다. 그냥 최소 뭐 최소 두세 개씩 겹쳐 먹어야 맛있거든요. 이렇게 이거 세 개거든요. 세 개씩 겹쳐 먹어야 맛있어요. 이건 진짜 뭐 드셔보셔야 돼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음. 처음 허니버터칩 나왔을 때 그 딱 충격을 잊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진짜 맛있어요. 제가 한, 하나에 빠지면은 한동안 그것만 먹거든요. 이게 요새 그래가지고 한번 꼭 드셔보십시오. 뭐 홍보나 그런 건 전혀 아니고 제가 단지 맛있어서 맛있는 걸 이제 여러분한테 추천드리는 그런 거니까.
감자칩이 어떻게 꾸덕할 수 있지? 이런 거를 이제 얘를 드셔보시면 압니다. 약간 꾸덕꾸덕해요. 감자칩 리뷰 끝! 저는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.